와, 요 아래가 발안천이에요. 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면 조망이 좋을 것 같아요. 이야, 이 발안, 어휴, 엄청난 동네죠. 여기도 오래된지. 야, 물 깨끗해. 이야, 좋아졌네, 좋아졌어. <laughs> 옛날에 다 똥물이었는데. <laughs> 바로 발안천변에, 오, 이렇게 나무가 있어요. 야, 아, 여기 가까이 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다리에서 직접 나뭇잎도 만져볼 수가 있네. 야, 나뭇잎 좋아. 와, 대박. 이야, 오, 열매도 맺고. 아, 다리를 다 받쳐놨어요. 다리를 다 받쳐, 받쳐놨는데, 아, 그래도 좋네. 여기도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지정할 때 이백 년 정도 봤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백오십 년 된 거죠. 팽나무에 팽나무. 와, 와, 나무 밑으로 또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 놔가지고, 어, 저건 뭐지? 삼 일 발안 만세거리네. 이야, 여기 발안 여기서 삼일 운동도 했었나봐. 여기 뭐가 있네요? 오, 오, 나무도 그렇고, 여기 잠깐 가서 볼까요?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라. 오, 삼월 삼십일일 날 발안 장터에서 수천 명의 민중이, 이야, 삼일운동을 했대요. 우와, 멋있다. 진짜? 오, 전혀 인지 못하고 있었는데. 야, 하긴 여기가 어마어마한 동네니까 옛날부터. 야, 이런, 이런 식으로 조형물을 해놔가지고 모양 이쁘게 사람들 기억하게 이렇게 해놨네요. 아, 역시 지방자치단체로 하는 게 좋긴 좋은 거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팽나무 밑에 이런 식으로 근린공원 만들어 놓고, 또 여기 보면 이주 노동자분들 와가지고 같이 휴식도 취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막 그러네. 좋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